숨을 들여 마시면서 찍어야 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런 또 어, 사진 찍는 법이 있을 텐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딴 데 보고 찍거든요. 어, 제가 옆선이 좋기 때문에.
아. <laughs> 네.
그리고 카메라 앞에서 쭈삣쭈삣한 게 제일 안 좋아요.
네.
와우, 지금
와! 빅뱅 분 아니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빅뱅이
태양 씨.
네, 태양 씨 맞죠?
이야.
그리고 뒤를 이어서 지금 계속 들어오고 계신데요. 네.
아, 지금 일부러 이렇게 함께 모이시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와.
그렇죠?
이야.
와, 멋지다.
네, 빅뱅의 모습입니다. 네.
네.
빅뱅 분들은 또 all black이나 all white가 아니라 네, 어떤 분은 화이트고 어떤 분은 블랙으로 볼거리를 아주 풍성하게.
네.
네.
다섯 분이 다 공통된 의상이 아니라 오히려 각자 개별적으로 보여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빅뱅 하면은 또 패셔니스타 아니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관심에 맞게 너무 멋있게 잘 입으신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함성만 들어도 딱 빅뱅이라는 거 알 것 같아요. 네.
네네. 이야, 저 포즈와 attitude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최근에 리메이크한 곡이었죠. 붉은 노을이 너무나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 네.
네.
저도 빨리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어, 언제 올라올까요?
그러니까요. 어, 나 이렇게 시간을 기다려주기 처음이네.
네.
또 초조하고, 네.
네. 좀, 전 태양 씨가 하고 있는 저 털 좀 빌리고 싶은데요.
<laughs>
네.
아,
야, 카메라석에서 카메라 플래시로 지금 카메라 플래시 샤워를 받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정말.
아, 카메라 샤워.
<laughs> 네.
네. 바디 클렌저가 필요할 텐데.
자, 그럼 이제 무대 위로 한번 직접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빅뱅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
어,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늠름합니다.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멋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냥 매력이 철철철철.
네.
<laughs> 네. 자, 먼저 어, 앉아주셨는데 저희가 미리 좀 시상을 잠깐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이번에 빅뱅 분들이 뮤직 포털상과 또 디지털 음원상을 수상하시던 혹시 아세요?
이관왕이죠?
네.
아셨어요?
몰랐어요.
몰랐죠?
저희가 그래서 사전에서 시상식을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낙에 상을 많이 받으니까.
자, <laughs> 이천팔 MKMF 뮤직 포털상 그리고 디지털 음원상 빅뱅 분들입니다.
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나오자마자 이관왕 하셨어요. 나오자마자. 네, 소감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시작도 전에 레드카펫을 밟자마자 이렇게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그렇다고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아 정말 아, 이거 진짜 상 주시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들었잖아요.
어, 이번에 엠넷의 엠넷 미디어에서 가장 많은 음원이 다운받아졌고요. 가장 많은 음악을 내주셔서 이번에 뮤직 포털상과 또 디지털 음원상을 함께 수상하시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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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십 주년을 기념해서 지금 뒤에 케이크 완성됐거든요.
네. 이
네.
네, 저희가 네.
케이크 저희가 빅뱅과 함께 촛불을 끄는 시간 한번
네.
네,
마련해 볼까요?
이야.
저희가요 레드카펫 하면서 장장 두 시간 동안 저분이 열심히 만드셨는데 우리 빅뱅과 같이 하기 위해서 아주 촛불에 불을 안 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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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 케이크 만드시는 분이 한 두 시간 동안 케이크를 만드셨죠?
네. <laughs>
계속 네. <laughs>
제가 보기엔 만들어져 있던 것 같기도 한데, 아, 계속, 네.
네.
자, 초가 준비가 됐고요.
자, 네.
케이크를 좀 저희가 앞으로, 네, 앞으로 갖고 올 수가 있을까요?
앞으로 좀 갖고 올 수 있을까요? 네.
네. 케이크 모두 좋아하십니까?
어, 여기, 네.
케이크 좋아하세요?
예, 좋아요.
네. 어, 좀 드시다 가실래요? <laughs>
저희가 생방송이라 케이크 올 수 있는 위치까지 확인을 못했었나 봐요. 네.
네.
네. 어, 뭐 대성 씨가 직접 저희가 할게요. 저희가 할게요. 예, 예.
네, 대성 씨 움직, 대성이는 가만히 있어.
자, 네. 네.
대성이는 가만히, 자, 움직이지 마세요. 네, 힘들잖아요. 그죠?
<laughs> 자, 엠케이엠에프가 올해로 십 주년을 맞이했는데요. 열 번째 생일인 만큼 우리 이번에 이관왕을 차지한 빅뱅 분들과 함께 케이크 더 촛불을 켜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볼까요?
네.
네.
너무 의미 있는 자리라서 같이 하게 된 거 너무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자, 어, 빅뱅의 입김이 십 주년을 알리는, 엠케이엠에프의 십 주년을 알리는 저 촛불을 끄게 됩니다.
네. 자, 그럼 다 같이 엠케이엠에프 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하고 후 부는 건 어때요?
네, 입김, 입김 준비됐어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입김 갑니다. 자, 엠케이엠에프 십 주년 축하드리겠습니다.
하나, 네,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둘,
네, 아, 정말, 아, 빅뱅의 입김을 저희가 그대로, 어, 그대로,
<laughs>
네. <laughs>
그대로 마실 수가 있었어요. 정말 이렇게 행복한 시간 어, 없는데요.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에 또 이관왕을 수상했던 우리 빅뱅분들과 함께 해서 너무나 기쁜 시간이었고요.
네. 네.
네네.
이제 또 얼마 후면은 네, 또다시 또 일곱 시부터 본 시상이 시작이 됩니다.
네, 어, 잠시 후면 드디어 엠케이에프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뵐게요.